자, 수많은 뽀독이들의 사랑 덕분에 드디어 파뿌리가 보드게임이 출시되었습니다. 야! 요 파뿌리의 캐릭터들을 이용한 보드게임 2종. 첫 번째는 킹 솔로몬 파뿌리 24 게임, 파뿌리 천사와 악마 마피아 게임입니다.
아, 야.
플레이를 하면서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꼴찌하는 사람은 저녁 쏘기.
아이고.
킹 솔로몬 꼴찌, 천사와 악마 꼴찌 이렇게 각각 한 명씩.
중복 걸릴 수도 있네.
중복이면 혼자 사는 거야.
<laughs>
아, 촉박 쓰는 거야.
킹 솔로몬 게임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서로 돌아가면서 왕이 되는 게임입니다. 주제를 정할 수가 있어요. 왕이 그 주제를 고르면 그 주제에 해당하는 신하들이 1점을 얻는.
예. 아, 약간 상소문 게임이네요.
네, 상소문. 그래서 왕을 어떻게든 설득하면 되는 겁니다. 각자의 의견.
왕이 이거 갖고 있다가 플레이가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은 이렇게 카드를 한 장 쓸 수 있어요. 일어서시오 하면 그 사람은 일어서서 게임을 플레이해야 돼요.
왕마다 이런 특색들이 있어요. 검투사 왕 킹 막시무스는 신하들은 가위가위보를 해서 이긴 사람부터 의견 카드를 선택할 수 있다.
왕의 종류가 되게 많습니다.
네, 약간 테마야 왕이.
한번 우리가 직접 게임을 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하죠. 우리 중에서 가장 최근에 사극을 본 사람, 그 사람이 첫 번째 왕입니다.
오.
저는 마지막으로 본 게 올빼미.
아, 사극 킹.
유튜브 쇼츠에서 사극 연기하는 이준 씨 본 적은 있는데.
응. 그것도 사극이야.
<laughs> 네, 네, 그거 엊그저께요.
사극이야. 그게 언제였어요?
아, 저거 뭐지?
엊그저께.
저거 뭐지?
그러면은 우리 진렬이가 시작의 왕입니다.
아, 시작의 왕, 아, 시조의 왕.
네.
제일 평범한 노멀 왕입니다. 노멀 왕.
자, 대신에 권한은 이 네 개를 다 가지고 있습니다.
뭐 이럴 룰이 없어서 괜찮아. 죄인을 매우 쳐라. 굉장히 꾸미가 당기는구나.
자, 그러면은 우리 왕께서 이 주제 카드를 한번.
오늘의 주제를 보겠노라. 이제부터 학교에서는 기어다니기 대 뛰어다니기. 자, 골라보거라!
저랑 짜오는 뛰어다니기를 골랐습니다.
저는 초록색 기어 다니기.
저도 초록색입니다.
왜 뛰어다녀야 된다고 생각합니까?
보통 우리 급식 먹을 때도 많이 뛰어다니고 매점 갈 때도 약간 그 뛰어다니기 경쟁 많이 했어요, 저희는.
저는 핵심은 학교라는 것이옵니다. 학교에서는 안전이 중요한 것이옵니다. 뛰어다니다가 크게 다칩니다. 기어다니면 느릴 뿐 다치진 않사옵니다.
기어다니기는 정말 힘듭니다. 기어다니다가 학생들 난리 납니다, 진짜.
Your Majesty! 교칙에도 복도에서 뛰지 말라는 교칙이 있사옵니다.
뛰어다녀서도 안 돼요.
전하의 자식이 뛰다가 넘어져서 전하처럼 발목이 너덜너덜해지고.
전하, 학교에서 학생들이 뛰어다니면서 육상 선수를 육성합시다.
좋소, 내 결정을 내리겠어. 내가 학교에서 배운 바로는 떳떳함과 당당한 자질을 배우는 곳이라고 알고 있어. 그래서 학교에서 기어다니는 그런 모양새는 사실 심히 보기가 좋지 않을 것으로 판단이 되어. 학생이라면 응당 뛰어야 되지 않겠어?
학교에서 뛰어다녀야 됩니다.
나쁜 왕. 나중에 넘어져라.
미쳤나 이게 제일 매운 차라. 아, 권력 죽이네.
요 이제 채택된 신하들에게 코인을 한 개씩.
아, 이게 나중에 코인이 많으면 유리합니까 이게?
네, 코인이 있어야만 왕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코인이 두 개 있는 사람이 왕인데 없으면 왕을 한 번 더 하는 겁니다. 연임제를 선택했습니다.
연임제를 여기서 해보네. 이번에는 난 평범한 왕이 아닐 것이다.
이전에도 안 줬는데.
오, 킹 막시무스가 나왔네.
와.
이제 경들은 가위가위보에서 이긴 사람부터 의견을 먼저 가져갈 수 있을 것이오. 주제를 공개하겠어.
과연
이번 주제는 이제부터 우리나라는 솔로 대 커플 중 한 그룹은 세금을 추가로 낸다.
솔로세를 낼 것인가 커플세를 내게 할 것인가.
투기장을 열어보겠소. 가위바위보.
에라이 약한 놈들아. 솔로가 세금을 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가위바위보.
솔로가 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아, 좌회전 또 만났구려.
아, 이
이긴 사람들끼리 또 만났네요.
아, 그럼.
솔로인 사람들은 아무래도 서러운데 세금까지 내야 되겠습니까?
이미 우리나라는 저출산의 시대에 옵니다. 커플에게 면세를 하면은 출산율이 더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솔로끼리라도 애는 낳을 수 있습니까, 전하?
오, 새로운 거.
저거는 좀 굉장히 위험합니다, 전하.
전하!
내가 봤을 때 본인이 선택하고 싶지 않았던 것 같아. 그냥 지는 바람에. 커플세까지 매긴다면 커플이 될 이유가 더더욱 사라질 것입니다. 나중에는 그냥 세금이라는 존재 자체가
이거 사실 내가 제일 위험해. 내가 무슨 결정을 하든 이건 내가 굉장히 위험해.
솔로들의 반발이 심하되고 지금.
결정 난 것 같사옵니다.
결정하겠어. 이거 사실 뭔 말을 해도 난 망했어.
전하 욕만
주제가 너무 빡세요. 저출산, 또 현실적인 많은 문제들, 이런 문제에서 커플세를 매겨버리면 많이 위축될 것 같어. 아무래도 조금 더 여유가 있는 솔로들에게 조금 약간 좀 더 그냥 부과 정도 하는 게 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졌어.
그 말을 주시옵소서.
그 말을 하사하겠어.
아, 그럼 또 연임이야.
와, 또 연임이야, 또 연임.
아, 이거 어떻게 하려고 한 게 아니었는데. 이번에는 공정의 왕 솔로몬이 나왔어.
오, 이거 뭐죠?
솔로몬.
왕은 자신이 채택하지 않은 주장을 한 신하 중 한 명을 골라서 금화 한 개를 준다. 아, 아까 같은 상황이었을 때 이제 노랭이나 짜오 중에서도 또
한 개를 줄 수 있는. 좋네요.
한 명 빼곤 다 맞네.
자비롭네.
이제부터 음식에는 설탕 또는 소금 중 하나만 넣어야 된다.
하나만 이제
말해보라!
어? 이 친구들 의외로 소금으로 하네?
소금이지, 이 친구들아.
소금이지.
오, 소금, 소금.
소금이지. 뭔 설탕이요.
바닷물이나 먹어라 이 자식들아.
아, 나도 소금인데.
요즘에 가장 화두되는 게 당 아니겠습니까?
아, 맞습니다.
당을 줄여야 합니다, 전하.
소금 많이 드시면 고혈압 옵니다, 전하.
설탕 먹어도 고혈압 옵니다.
설탕 많이 먹으면 비만됩니다, 전하.
전하 면 좋아하지 않으십니까? 짜장면에 설탕 들어갑니다.
짭니다, 소금은.
전하, 사람은 염분을 섭취해야 합니다, 전하.
설탕으로 염분 섭취할 수 있습니다, 전하.
소금은 오, 연금술사인가?
오, 어떻게 말이오?
설탕을 불에 태우면은 염분이 발생합니다.
나도 죄송합니다.
그렇소. 잘못된 정보는 아닌가요?
아, 사실 확실치 않습니다. <laughs>
말하지 말거라 이놈아! 으아, 결정하겠어. 역시 음식은 소금이야.
아, 저놈 때문에.
짭짤하이 지기네.
사실 나도 소금이었다고.
아, 그리고 예, 공정의 솔로몬.
아, 그리고 킹 솔로몬.
소금 많이 드시면 고혈압 옵니다, 전하.
설탕을 불에 태우면은 염분이 발생합니다.
이거 아무리 생각해도 거짓 정보를 퍼뜨린 건 너무 그거였어. 이거는 묵묵히 본인의 의견을 피력한.
안 돼.
야, 감사합니다, 준아.
이제는 우리가 금화가 3명이 두 개씩이기 때문에 초록색을 뽑는 사람이 다음 왕입니다.
알겠습니다.
일종의 제비뽑기네요.
맞습니다. 좋습니다.
과연 다음 왕은?
내가 왕이다 이놈들아! 자, 갑니다. 이제 새로운 왕이 즉위했기 때문에 코인을 다 공급처로 반납합니다.
아,
코인은 반납.
저의 왕은 킹 오딘.
어?
신하들이 가져갈 초록색, 보라색 의견 카드를 왕이 결정합니다.
와! 절대 권력이잖아. 이 캐릭터가 귀엽다.
저거는 캐릭터 미륵 같은데.
파뿌리 왕국의 회식은 삼겹살 대 치킨. 자,
예로부터 대한민국의 회식은 삼겹살이었습니다.
저놈을 매우 쳐라! 대뜸 높이면서 어디 언성을 대뜸 높이면서
전하 요즘 젊은
말투가 왜 저럽니까, 전하?
MZ 사원들은 회사에서 치킨 배달을 시켜서 가볍게 먹는 것이 요즘 트렌드인 걸로 나옵니다.
오, 우리만 그렇게 한 거 아니잖아.
저희가 그렇게 한 전적이 있지 않습니까?
직장 생활은
회사 생활 해보지도 않은 놈이 저런 말을 하다니!
그렇습니다.
저놈을 매우 쳐라! 뭐야? 뭐야?
치킨을 시킬 때는 사이드로 해봤자 치즈볼, 떡꼬치 요 정도가 다이옵니다. 삼겹살에는 정말 무한한 사이드가 있어야 합니다.
오, 어느 정도 일리가 있어.
사이드.
오케이, 나는 생각을 굳혔다. 회식의 주체란 누구인가? 직원을 위한 것인가? 사장을 위한 것인가? 사장을 위한 것이다. 삼겹살로 가겠다!
아, 코인을 한 개씩 하사. 띵땅! 아니, 왕이 코인을 주기 전에.
가만히.
귀찮으실까봐 셀프로 하였습니다, 전하.
자, 이제 우리가 왕이 한 명 더 나오면은 끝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
아직 없기 때문에 제가 한 번 더. King Lawyer, 변호사의 왕.
어?
신하들은 의견을 낼 때 이소라고 먼저 외쳐야 됩니다.
아.
이제부터 탕수육은 부먹 대 찍먹 중 하나로만 먹어봐야 된다. 생각보다 각자의 생각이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절대 불변의 진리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소라고 먼저 얘기해야 됩니다. 죄인을 매우 쳐라!
아니 본인 먼저 얘기. 아니 본인
첫 번째 일단 당신 변호사 맞아!
의견을 낼 때 이 사람아 여기 그렇게 적혀있어.
이의가 있습니다.
좋소.
근데 한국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굉장히 찍먹을 좋아하는 걸로 또 알고 있기도 합니다.
아, 실제 유튜브 투표에서 한 7대 3으로 찍먹을 꼽히는 걸 제가 본 적이 있긴 있습니다.
있어!
오, 그래. 얘한테 해야지.
있어! 중식계 대가 이연복 선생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오, 뭐라고 말씀하셨죠?
진짜로 맛있는 부먹 탕수육은 눅눅해지지 않는다. 그러므로 모든 탕수육을 맛있게 만들어서 부먹으로 해먹으면 불만이 없을 것입니다.
상향평가.
있어!
오, 있어.
제가 먹었던 탕수육 중에 맛있는 건 아주 손에 꼽을 정도입니다.
아, 그럼 맛없는 있어! 그럼 맛없는 걸 먹겠다는 겁니까?
있어! 맛없는 걸 먹겠다는 게 아니라 맛있게 만든 탕수육을 아직 보지 못하였습니다.
있어! 그러면 전국에 있는 모든
있어! 그것은 너무 일반해.
나는 이걸 원한 거야. 내가 원한 건 이거야.
먹는 사람이 조절해서 먹을 수 있는 찍먹이 훨씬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
있어! 그러면 햄버거를 따로 따로 따로
있어! 햄버거 여기 있어! 저는 있어! 난 찍먹 죽어도 찍먹이에요!
있어! 어차피 왕이 그 차트를 받아 7대
아니, 넌 내 편이잖아! 넌 내 편이잖아.
아, 줬어. 의견을 굳혔어. 탕수육은 본디 부먹이 기본빵이라고 들었어. 그러므로 앞으로 우리 파뿌리 왕국의 탕수육만큼은 찍먹으로 가겠어.
우와!
아, 그렇게 해서 찍먹. 자, 코인을 한 개씩 가사하여, 예, 짜오가 코인 두 개로 새로운 왕으로 즉위했습니다.
아, 오, 오, 마지막 임기.
이제 막판입니다. 막판.
위에 구멍.
자, 둘이 심플하게 가위바위보로 꼴찌.
아, 우와! 세상에.
열심히 뇌지컬을 발휘하고 결론은
가위바위보. 결론 막시무센.
가위바위보!
내 이 나라 뜬다!
킹 솔로몬 게임이었습니다.
재밌네요.
재밌다.
되게 말로 이렇게 하는 풀어나간 게임이라서 어색한 약간 이런 자리에서 뭔가 이렇게 탁 풀어나가는 것도 되게 그런 느낌을 좋을 것 같아요.
아, 좋죠.
근데 오히려 약간 한 잔 곁들이고 이런 것도 재밌을 것 같아.
아, 그치.
술 게임으로도 제격일 것 같아요.
실제로는 이렇게 돌아가면서 왕을 3번 하는 사람이 승리.
예, 주제 카드들도 거의 다 이제 파뿌리 24에서 실제로 했던 주제들.
아, 그래, 맞아요. 뭐뭐 대 뭐뭐 이런.
국내산 대 수입산, 배달 대 수제.
아, 배달대 수제.
이런 재밌는 주제들이 많아요.
예, 빈칸으로 되어 있는 주제 카드도 있습니다.
와.
여기는 이제 각자 커스텀해서 만약에 우리가 이 카메라 없이 살짝 이제 술자리 분위기로 했다면
아.
나는 벌써 뭐가 막 떠올라.
아, 재밌다.
자, 두 번째 게임은 파뿌리 천사와 악마 마피아 게임입니다.
와.
컨셉은 빠르게 한 판 한 판이 이루어지는 마피아 게임.
최속 마피아.
또 학교에서 쉬는 시간 10분, 점심시간 그 남짓 시간에 즐겼으면 하는.
천사 강호이들이 즐겁게 유튜브 촬영을 하던 중 악마 진열이가 숨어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천사장의 권위로 악마를 찾아내세요.
잘한다, 잘한다.
예.
아, 목소리 좋네. <laughs>
<laughs>
우리 중에 악마가 한 명 숨어 있다니.
단 한 명의 악마.
단 한 명.
자, 한번 확인해 보시죠. 이거구만. 자, 첫 번째 천사장은 근래에 착한 일을 한 적이 있는 사람.
오.
저는 주말에 어머님이랑 통화했습니다.
착한 일 했네.
저는 어머니께 매일 전화드립니다.
아, 매일 전화한다고?
난 못했네.
네.
더 착.
저 길 가다가 예, 저 쓰레기를 주웠습니다.
네.
담배꽁초, 담배꽁초.
담배꽁초를 주웠다고? 몇 개를 주웠죠?
예, 그렇습니다. 셀 수도 없이.
아, 근데 혹시 증거?
그 컨텐츠! <laughs> 아니, 컨텐츠로 한 거예요, 컨텐츠로!
<laughs> 증거 영상도 남아 있을걸요? 예.
아, 저는 있습니다. 저는 어제 팔이 아프신 어르신의 택시 문을 제가 열어드렸어요.
오케이. 인정.
저거 선행이었어.
예, 인정합니다.
확실한 선행이네.
선행했으니까 확실한 선행에. 자, 천사장의 권한으로 한 명을 죽일 수 있습니다.
아, 바로요?
예, 황천길로 보내버리는 거예요.
에이?
이 게임은 그런 게임입니다. 지목을 하면은 황천길로 가는데 무조건 죽는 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살아날 수도 있어요. 지요.
악마와 천사의 숫자가 같아지면 악마의 승리입니다.
네. 그 당신은 최근에 착한 일을 한 적 있습니까? 당신 말 안 했네요.
아, 저요?
네.
전 착합니다.
죽으세요.
<laughs> 죽으세요.
자, 과연 쇼! 당신은 부활했다!
속담가이 여기 생존이라고 적혀있어.
예. 이제부터 당신은 말할 때 속담만을 말해야 된다. 보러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
와!
시계 방향으로 천사장이 갑니다.
아, 계속 돌아가는 거구나.
바늘 도둑이 소도둑 된다.
나 착한 일 하는 사람이에요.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
와, <laughs> 잘하네, 근데.
와, 잘한다.
되게 잘하네. 재밌어서 살려주겠어. <laughs> 서로의 나빴던 점을 혹시 한번 찝어줄 수 있습니까?
아.
아, 서로.
저는 친구의 나쁜 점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가식적이구만.
근데 천사장이 좀 나쁘다.
그러니까 사실 악마장 아니야?
그래서 저 사람 자체가 나쁜 것 같아.
악행이요.
저요?
그래, 당신.
죽어, 노랭이! 난 죽지 않는다! 사망. 당신의 정체 카드를 공개하고 이렇게 공개하고 네! 사망하지 않은 사람 한 명을 선택한 뒤에 그 사람은 황천길 카드를 뽑는다.
아, 한 명 약간 또 죽음일 수도 있겠다.
네. 저를 보냈던 짱배를.
아.
생존.
당신은 부활했다. 그러나 외국인이 되었다. 이제부터 당신은 외국어로만 말해야 한다.
짱배한테 자신 있는 건데.
와카리마시타. No problem.
와, 난 죽었어.
짜오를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당신은 부활했다. 그러나 노래만 할 수 있게 되었다.
Oh, you are singer.
Oh yeah, 너무 살았다.
믿는 도끼에 발등을 찍혔다.
왜 나를?
진열이 타임이야.
왜 나를? 당신은 사망했다. 그리고 좀비가 되었다. 당신은 으만 말할 수.
진열이를 제외하고 1점씩.
아, 1점씩.
네, 이렇게 해서 우리 딱 세 판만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판.
그래요.
와, 천사다. 노란머리 천사.
너 죽어.
이런 제기야!
마피아 게임의 꼴찌는 진열.
인원이 많으면 많을수록 재밌고 최대 16명까지 즐길 수 있는.
또 복잡하게 또 추가 룰을 해서 할 수도 있어요.
네, 예, 뭐 잠깐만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이 미션 달성 여부에 따라서 이제 진짜로 점수를 얻어가지고 또 뒤에 높은 점수도 이렇게 있고요.
추가 카드들이 있습니다.
아, 우리 직원들하고 다 모여서 하면 재밌겠다.
그러게. 진짜 난장판 되겠다.
한 명,
하면 no, no, no 이러고.
오늘 이렇게 총 파뿌리 킹 솔로몬과 요 천사와 악마 같이 한번 소개를 좀 시켜드렸습니다. 가족들끼리 그리고 친구들끼리 같이 한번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뿌독이 친구들끼리는 아마 더더욱 즐거울 겁니다.
덜 나이 없죠.
아주 쉽고 직관적인 게임이어가지고 한번 즐겨보시고 반응이 좋다면 게스트와 직원분들을 불러서 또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좋죠. 재밌을 것 같습니다.
파뿌리 보드게임을 출시할 수 있게 사랑해준 170만이 넘는 모든 뿌독이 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짬뽕이다.
짱배야, 우리 갇혔다.
탕수육은 찍먹이라 했어 아까.
아, 맞아.
아, 그죠.
죽을 때까지 이렇게 안 놀고 싶다.
니 막 병원에서 삐 삐 하는데 종훈 니 다음 차례다.
진짜 천사 악마 때 그냥 악마 뽑고 멋있게 가라고.
아, 리얼 왕접기.
주변에 있던 노랭이 가족들은 우리를 뭐라고 생각할까?
사이코.
파뿌리 보드게임은 탭과 고정 댓글에 더보기란에 판매처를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야오. 다 같이 보드게임하고 광명 찾자.
안녕.